사람들이 일하다가 안 좋은 일 당했을 때 지뢰 밟았다는 말을 합니다. 솔직히 지뢰를 좋은 뜻보단 안 좋은 뜻으로 쓰지요. 지뢰에 대해 한번 말해보려 합니다. 지뢰는 보통 지상에 매설하는 폭발물을 말합니다. 표적에 따라서 대인, 대전차로 구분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인해 주로 방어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대인 지뢰는 통상 발목 지뢰라고 말하는 엠십사 같은 압력식 지뢰나 도약 지뢰라고 하는 엠십육 같은 압력 인력식 지뢰가 대표적입니다. 발목 지뢰는 표적의 부상을 주목적으로 하는 지뢰로서 이름처럼 발목 절 단부상을 주로 입히는 지뢰입니다. 내부 구조가 일종의 성형작 약탄처럼 되어 있어 포갑과 파편을 위쪽으로 집중해서 뿌립니다. 그렇기에 발은 물론이고 무릎 아래까지 손상을 입거나 심한 경우 허벅지나 성기 위치까지 파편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지뢰를 밟으면 원상 복구는 불가합니다. 평생 불구로 만들어버리는 무서운 무기입니다. 애초에 목적이 부상이기에 더 무섭지요. 전장에서는 적을 죽이는 것보다 부상을 입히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보거든요. 적이 죽으면 그저 보충병만 오면 그만이지만 부상 입히면 보충병은 물론 부상병을 후송하는 인력에 치료하는 인력 등등 더 많은 인원을 전투에 투입시키지 못하니 보통 효과는 삼 배 정도라고 합니다. 도약지뢰는 말 그대로 지뢰가 도약해서 사람의 가슴 높이 정도에서 폭발하는 지뢰입니다. 그 지뢰를 작동시킨 사람뿐만 아니라 주위의 인원까지 살상합니다. 통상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가량의 살상 반경을 보이는데 이 정도면 최소한 일 개 분대 밀집돼 있다며 소대까지도 한방에 살상할 위력입니다. 이를 위해 크기도 크고 단순 압력도 있지만 신관을 인계철선과 연결해서 인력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렇기에 다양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서 부비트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전차 지뢰는 보통 차량을 목표로 하는 지뢰입니다. 차량을 목적으로 하기에 보통 사람이 밟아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런 대전차 지뢰들은 압력식이 대부분이고 차량의 파괴나 전차의 궤도 손상 등을 위해 폭약량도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거운 편입니다. 차량이 밟아야 신관이 작동하기에 압력 신관뿐만 아닌 봉형태의 신관도 있습니다.
차량이 건드리면 차량 아래에서 작동하지요. 이런 식으로 하부에서 지뢰가 폭발하면 전차도 내부 인원이 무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런 땅에 매설하는 방식 말고 도로 주변에 설치해서 자기장을 감지해 전차 측면에 대전차탄을 발사하는 방식도 있고 탄을 상부로 사출해 전차 상부를 타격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뢰들은 매설뿐만 아니라 살포하기도 합니다. 페스컴이라 부르는 포발사 살포식 지뢰도 있고 게이터 마인이라고 하는 항공기 살포식 지뢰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에서 살포하거나 헬기에서 대량으로 살포하기도 합니다. 이런 기동 살포식 지뢰는 방어 목적뿐만 아니라 공격 목적으로도 사용합니다. 기동하는 적군의 앞뒤로 지뢰를 살포해서 붙잡아 둔 상태로 화력으로 경멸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지뢰는 이전부터 사용되어 왔고 그 절정은 이 차 대전기 아프리카 전선에서 독일군이 만든 악마의 정원이라 불리던 지뢰밭입니다. 지뢰와 금속 파편들을 뿌려 탐지도 힘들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지뢰를 다층으로 매설하고 이걸 신관으로 연결해서 하나만 발견해 해체하겠다고 들면 아래에 있던 지뢰가 터지고 일 층을 해체하고 이 층까지 발견해서 해체하려면 삼 층이 터지는 이런 방식까지 보였습니다. 신관을 교체해서 방식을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을 활용한 거지요. 그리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대인지뢰의 사용을 금하는 추세이고 우리도 이런 대세에 따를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지뢰를 대체할 요소가 필요해졌고 그걸 또 만들어냈습니다. 간단하게 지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잉여로운 주제로 오겠습니다. 그럼 다들 건승하십시오.